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입니다. 여러분 제가 몇 달 만에 페이보릿 영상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를 지금 조금 아끼고 있어요. 아니 이런 데 쓰기에도 너무 아까워요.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 우선 가장 첫 번째, 하, 이거 너무 잘 썼죠? 디웨더 레스쿠 쿨 아이씨 크림. 얘는 뭐랄까 막 특별한 게 있지 않거든요? 아, 물론 피부의 온도를 확 낮춰주긴 하지만 뭔가 막 우리가 알고 있는 특별한 기술, 특별한 성분, 아, 물론 좋은 게 들어갔긴 하지만 막 예를 들어서 막 레티놀이면 레티놀 빡! 나이아신아마이드면 나이아신아마이드 빡! 막 이런 건 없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이게 약간 샤벳 같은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딱 바르는 순간 너무 시원하고 근데 또 보습은 넘쳐요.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막 끈적, 끈적, 질척, 질척 피부에 무거운 그런 느낌은 아예 없어요. 진짜 딱 담백해요. 진짜 담백해요. 뭔가 너무 오일리하지 않은데? 너무 무겁지 않은데? 이런 보습감이? 이런 담백함이? 이런 열감을 싹 내려주는 느낌이? 그리고 심지어 진정이 너무 너무 잘 돼요. 제 피부에 트러블이 하나 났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고 하루하루 변화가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을 꼬박꼬박 찍어놨고 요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냥 삼백육십오 일 쫙 쓸 수 있는 그런 크림이에요. 저는 이제 진짜 크림은 정착한 것 같아요. 뭐 레티놀 크림 쓸 때도 있고 뭐 다른 거 크림? 뭐 스페셜 관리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뭔가 그거 있죠. daily한 느낌. 내가 다른 걸 쓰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맘먹고 돌아올 수 있는 크림? 그런 크림을 찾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 이만큼 쟁였다니까요. 한 병 더 있어요. 심지어 다 쓴 거. 이거 내려놓고 여기서 다 쓴 거까지 얘가 리필이거든요. 다 썼어요. 어쨌든 너무 좋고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몇 번이나 추천을 했잖아요. 대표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심지어 한 번은 거절을 했거든요. 근데 또 연락이 오셔서 미팅을 해봤어요, 솔직하게. 왜냐면 저도 마켓을 하고 싶었고 뭔가 여러분들한테 더 알리고 싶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미팅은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띠로리 너무 충격인 거. 여기 이 브랜드에 어, 직원분이 한 분이세요. 근데 그 한 분이 대표님이자 직원분이세요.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요? 저 온더캘리 해봤잖아요. 이거 진짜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혼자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저것 얘기를 해봤지만 쉽지 않았다. 그리고 이것저것 생각을 했을 때 네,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켓은 못하고요. 어쨌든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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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거든요. 꼭 써보세요, 여러분. 완전 짱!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이거 빠지면 섭하죠? 글로웍스 퍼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솔직히 빠질 수 없죠, 그죠? 우선 글로웍스는 제가 써보고 너무 너무 좋아서 먼저 연락을 했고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마켓도 진행을 했었어요. 그만큼 쓰자마자 아 이거다 했던 그런 퍼프예요. 이게 여러분 통 루비셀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말랑말랑 쫀득 쫀득쫀득해요. 이렇게. 여러분 이런 퍼프 있죠? 우리가 쿠션 퍼프로 쓰는 이런 퍼프들, 요거를 자르면 요렇게 생겼거든요. 여기가 손잡이, 여기가 피부에 닿는 그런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안에 스펀지 보이세요? 이 겉에 이 살구색 있죠? 이게 루비셀. 그리고 제가 그냥 가칭으로 부르는 이 안에 가짜 스펀지가 있어요. 얘를 왜 이렇게 만드냐면 이 겉에 루비셀 있죠? 이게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안에를 다른 걸로 채우는 거지. 근데 이 퍼프는 그 비싼 걸 통으로 쓰고 모양을 깎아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쓰자마자 어? 신세계다. 너무 메이크업이 잘 먹고 찹찹 붙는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막 이거 말해도 되나? 너무 좋아서 이거를 쓰자마자 깡나 언니랑 민스코한테 보내줬어요. 그냥 내 돈으로 해가지고 이거 너무 좋다. 써봐라. 다 코덕이잖아요. 그래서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써봐라. 너무 좋다 하면서 보내줬었죠. 그만큼 진짜 쓰자마자 눈이 번쩍 띄었던 그런 퍼프예요. 그리고 통 루비셀이 내구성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빨아도 이 모양 그대로 뭐 흐트러짐 같은 거 없이 타사 퍼프보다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물론 교체는 해줘야 되지만 오래 쓸 수 있어요. 어쨌든 처음에 요거 있죠? 다이아 스펀지 요거를 써보고 통 루비셀에 반해서 글로웍스랑 공동 개발을 해가지고 또 요거 있죠? Easy 블렌딩 퍼프 요거를 공동 개발을 했었죠. 근데 또 이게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이 어 그러면 쓰던 거 보여드릴게요. Easy 블렌딩하고 다이아 픽싱의 차이점은 뭐예요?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그거에 대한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면서 할인 소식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직관적으로 모양이 다르죠? 얘는 칼로 썰어놓은 듯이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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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면, 단면, 단면 이거든요. 근데 얘는 둥글러요. 모든 모서리에 라운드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동그라미 살아있는 거죠. 제가 처음에 이 다이아 픽싱 스펀지를 쓰고 조금 더 daily하게 파바박 쓰려면 이 찍힘 있죠? 이 모서리에 찍히는 이게 없어야지 빠르게 끝낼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국이 남지 않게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한 거죠. 근데 확실히 만들고 나니까 이 다이아 픽싱 스펀지보다 찍힘이 없어요. 그래서 아 무조건 라운드다. 저는 라운드가 아니면 공동 개발을 할 의미가 없어요. 라고 말해서 강행을 했죠. 몇 번만 두드리면 그냥 싹 블렌딩이 돼요. 괜히 이름에 블렌딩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너무 블렌딩이 쉬워요. 그래서 시간도 줄고 아침에 파바박 할 수 있고 이런 스펀지 있죠? 이런 네모 스펀지? 이런 걸 쓸 때 이렇게 잡고 쓰면은 약간 라운드가 되면서 블렌딩이 쉽다. 크림 블러셔가 이렇게 잘 퍼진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힘줘서 잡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냥 애초에 라운드 이걸로 크림 블러셔 쓰세요. 그리고 또 제가 daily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뭔가 파운데이션을 이 퍼프로 쓰고 컨실러 이 퍼프로 쓰고 파우더 이 퍼프로 쓰고 또 막 크림 블러셔 할 때 이 퍼프 쓰고 이게 너무 귀찮고 시간이 진짜 많이 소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예 크게 해서 여러 가지 면을 쓸 수 있게 만들자 그런 의견을 내서 여기는 파운데이션, 여기는 뭐 크림 블러셔, 여기는 파우더, 그리고 마지막 여기는 눈두덩이에 잉여 파운데이션을 걷어내는 그렇게 써도 되고 뭐 크림 블러셔 하나 더 써도 되고 이렇게 진짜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게 여러 가지 면을 만들었어요. 물론 그립감도 딱 좋게 요렇게 여기가 메인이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꽉 쥘 수 있게 요렇게 만든 거죠. 그리고 여러분, 아, 저 진짜 여러분들한테 꼭 부탁하는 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로 파우더 한 번만 써보세요. 우리가 파우더는 브러쉬, 부드러운 천으로 된 퍼프? 이런 걸로 쓰잖아요. 제발 여기로 한 번만 써보세요. 얘가 진짜 촘촘하고 꼼꼼하게 피부에 올려주거든요. 제발요. 써보세요. 이 퍼프 물 안 묻혀서 써도 되니까 그냥 여기 있죠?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파우더 이렇게 쓸어서 살짝 이렇게 해주고 여기 그냥 올려요. 그러면 기가 막힙니다. 이런 특징이 글로웍스랑 공동 개발을 할 때 신경을 썼던 그런 포인트고요. 이제는 이 다이아 픽싱 퍼프 얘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얘는 다 직각이잖아요. 칼각. 그래서 진짜 두드렸을 때 핏한 느낌이 있어요. 진짜 쫙쫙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사실 Easy 블렌딩은 뭐랄까 되게 스무스하게 블렌딩 되면서 파운데이션 본연의 질감을 이렇게 싹싹 옮겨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핏되게 뭔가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은 것처럼 샵에서 진짜 수백 번 때려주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요. Easy 블렌딩은 스르륵 이 파데를 여기로 그대로 쓱 쓱 이런 느낌이고, 다이아 픽싱은 음 찹찹찹찹 음 찹찹찹 피피피피 약간 이런 <laughs> 이런 느낌이랄까요? 딱붙, 고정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는 눈두덩이나 굴곡 이런 데가 조금 심해서 뭔가 스르륵 이렇게 굴곡 없이 펼쳐지는 그런 느낌을 원했지만 오히려 뭔가 딱 여기까지 어, 정확하게 여기를 찝는다 그런 느낌 원하시는 분 있죠? 그런 분은 다이아 픽싱 스펀지가 더 맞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어쨌든 얘는 칼각이잖아요. 그래서 이 눈두덩이에 만약에 애교살을 탁탁탁 하고 싶다 하면은 세워서 여기 애교살을 이렇게만 해줘도 뭔가 정확한 위치에 딱 포인트를 찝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봤을 때 물론 통 루비셀이라는 소재 자체는 똑같아서 기본적인 그런 이렇게 뭐랄까 평타는 똑같아요. 아니 평타가 아니라 평균 이상은 똑같지만 뭔가 그런 미묘한 특징들이 다르고 다이아 픽싱이 조금 더 제가 아까 말했듯이 핏하게 올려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묘하게 고정력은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Easy 블렌딩은 daily로 빠르게 이 파데를 여기에 옮겨준다 이런 느낌이고, 얘는 딱 집어서 내가 무조건 핏하게 올려줄게. 어, 어떤 파데를 쓰든 핏하게 올려주고 정확히 너가 바르고 싶은 부위에 올려줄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글로웍스는 이미 후기가 너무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통루비셀이라 가격이 조금 있어서 그런지 여러분이 이 할인을 되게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그래서 할인을 가지고 왔죠. 이번에 올리브영에 글로웍스가 입점을 하거든요, 여러분. 이 영상이 아마도 이십 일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십 일부터 입점 기획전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다이아 픽싱 스펀지 있죠? 얘는 이십일 일 오특이에요, 오특. 그래서 나는 Easy 블렌딩을 원한다 하시면 이십 일 노리시고요. 나는 다이아 픽싱을 노린다 하면은 오특 이십일 일을 노리세요. 여러분 얘는 진짜 세일 때 쟁여야 해요. 제가 진짜 얼마나 좋으면 먼저 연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공동개발까지 했겠어요? 오늘이에요. 달리세요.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할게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제가 요즘에 렌즈에 빠졌죠. 누가 봐도 나는 지금 렌즈와 속눈썹에 빠진 사람이야. 내 메이크업 룩 자체가. 사실 오늘은 제가 눈알이 조금 약하잖아요. 수술도 했었고. 그래가지고 눈이 아파서 렌즈를 그냥 가벼운 투명 렌즈를 꼈지만 요즘에 제가 최근에 올린 메이크업들을 보면은 누가 봐도 렌즈와 속눈썹에 빠진 사람 그 자체예요. 그래서 렌즈를 가지고 왔죠. 렌즈도 이만큼을 쟁여놨어요, 이미. 이게 램블링의 퓨어블이거든요. 근데 이게 인기가 너무 많아서 뭐 small 퓨어블, 일반 퓨어블, big 퓨어블 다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게 또 one day, monthly 나눠집니다. 종류가 진짜 진짜 많아요. 근데 저는 주로 그냥 일반 퓨어블 그리고 그레이만 끼고요. 사실 저는 브라운 렌즈를 잘 안 껴요. 무조건 렌즈를 만약에 꼈다 하면은 뭔가 빡 하는 하이라이트가 있는 그런 렌즈를 좋아하고, 근데 또 아무래도 내가 또 daily로 하기에는 너무 막 너무 시베리안 허스키처럼 막 그런 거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그렇게 혼혈 느낌이 나지만 하이라이트가 있으면서 너무 또 시베리안 허스키는 아닌 그런 렌즈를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였습니다. 직경, 디자인, 튀는 듯 하면서도 daily로 낄 수 있는 하이라이트, 그리고 그레이의 그 색감까지 모든 게 완벽해요. 그리고 저는 렌즈가 전체가 밝은 회색이면 또 뭔가 흐리멍텅해지거든요. 전체가 밝은 회색이 있으면서 대비감이 느껴지게 이 겉에가 약간의 그 잡아주는 서클 같은, 그렇다고 또 너무 서클이면 안 돼요. 어쨌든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얘가 딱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모든 게 너무 완벽하고, 제가 원래 라운 애쉬도 좋아했거든요. 그것도 축고정에 이런 하이라이트가 있어가지고. 근데 라운 애쉬는 너무 시베리안 허스키여가지고 사실 가을이 뭐 하원을 하거나 가을이랑 어디를 가거나 할 때는 아 뭔가 좀 시선이 부담스럽긴 해요. 하지만 얘는 그런 하이라이트 느낌이 있으면서도 내가 뭐 하원을 할 때든 학원을 픽업을 할 때든 다 그냥 상관없이 낄 수 있고, 그냥 이렇게 딱 스쳐 지나가면서 내 눈알을 봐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쟁이고 있고요. 한 가지 정말 크리티컬한 단점이 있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눈알이 조금 약하잖아요. 오 년 전쯤부터 저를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여기 그 눈알 수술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렌즈를 조금만 뭔가 자극적이게 끼면은 각막에 상처가 나요. 그래서 안과를 가서 가끔씩 검사를 해봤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어, 왜 이렇게 눈에 상처가, 흉터가 많지? 이런 말씀도 하시거든요. 그럴 정도로 눈알이 굉장히 약해요. 근데 이 렌즈는 너무 두껍고 진짜 그 숨 쉬는 걸 아예 뭔가를 꽉 끼워서 차단해 놓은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진짜 자극적이라는 게 빡 느껴져요. 근데 그거를 감수할 만큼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어쨌든 본인이 그런 이국적인 느낌을 좋아하면서도 하이라이트 렌즈 좋아한다 하시면 무조건 껴보세요. 진짜 이 디자인은 그런 스타일 좋아한다 하시면 한 번쯤은 껴봐야 될 렌즈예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아, 또 속눈썹 빠질 수 없죠. 제가 렌즈랑 속눈썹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이거를 내가 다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속눈썹만 여기 이렇게 한 통 이렇게 가득 있죠? 이렇게 짜르륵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한 통이 이렇게 짜르륵 있어요. 그리고 또 요만큼 쟁여놓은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만큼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속눈썹에 미쳐가지고 한 몇백만 원 쓴 것 같아요, 속눈썹에. 탈락한 애들 있죠? 이런 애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진짜 거의 다 써봤거든요. 좋은 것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자면 저의 마음속 일 위! 일 위는 요만큼 우선은 쟁여놓은 올리오 클리어 속눈썹입니다. 저 솔직히 올리오의 다른 디자인 관심도 없거든요. 근데 이 클리어 이게 대박이에요. 그 요즘에 아이돌 속눈썹 있죠? 그거 그냥 진짜 쉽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얘가 또 no glu여가지고 딱딱 붙이고 이 투명 마스카라 쓸어주면 끝이에요. 원래 여러분이 많이 쓰시던 거 이거 깜빡 있잖아요? 이거 샵에서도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 올리오가 저는 더 마음에 들었고 표현, 볼드함, 쉬운 거, 그리고 간격을 다 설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모든 게 완벽했어요. 그래서 진짜 솔직히 평생 딱 하나만 뭐 쓸래? 지금 기준으로 평생 딱 하나만 뭐 쓸래 하면은 저는 올리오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올리오가 아이돌 속눈썹, 가닥 속눈썹의 딱 정석인 느낌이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변형을 주겠다. 나는 뭔가 일정한 간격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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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뻗는 게 아니라 슉 길었다가 또 짧은 거 쫑쫑쫑쫑 있다가 또 슉 길었다가 뭔가 이런 디자인적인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원한다 하시면 요만큼 쟁인 얘는 깜빡 no glu거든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은 no glue도 아니고 하나하나 간격을 다 설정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깜빡 no glue 시리즈고 얘 디자인 자체가 중간에 볼드한 거 샥 하나 있고 양쪽에 쫑쫑 받쳐주는 거 있고 이런 디자인이어서 딱딱딱딱 붙여주기만 하면 정말 뭔가 내가 디자인한, 우리 속눈썹 연장할 때도 디자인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디자인을 넣은 속눈썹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쟁여놨고 이런 디자인을 주고는 싶은데 조금 더 daily한 느낌이면 좋겠다 할 때 요거를 또 자주 씁니다. No glue 이브. 얘가 이런 비슷한 느낌이 나면서도 조금 더 라이트하고 daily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얘도 쫑 있고 쫑쫑 쫑 쫑쫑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daily로는 요거 세 개를 제일 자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있죠? 필리밀리 또렷 Daily. 요거를 제가 십일 밀리미터를 이렇게 모아놔서 쓰고 있기는 하거든요. 세 개를 모아놔서. 근데 요거는 저는 이제 십일 밀리미터가 기본 옵션이거든요. 제가 이번에 속눈썹에 진짜 미쳐가지고 다 붙여봤을 때 내린 결론은 제 속눈썹은 그냥 기본으로 제일 긴 거 기준이 십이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저는 기본으로 십일 밀리미터가 기본인 사람이고 앞으로 갈수록 짧아지는 디자인일수록 뭐 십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이렇게 갈 수는 있지만 십일 밀리미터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십이 밀리미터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그래도 십일 밀리미터는 있어야 한다. 그런 속눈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십 밀리미터 이만큼 주고 저는 십일 밀리미터가 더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십일 밀리미터 이만큼 주고 그리고 no glue가 아니야. 그래서 확실히 디자인은 너무 예쁘지만 손이 no glue보다는 덜 가요. 그래서 조금 그런 단점이 있고 테무에서도 제가 진짜 많이 샀거든요. 아 이거 제가 진짜 좋아했어요. 최근에 했던 룩 중에서 그것도 아마 글로웍스 마켓 영상이었을 거예요. 거기서 썼던 속눈썹인데 no glue인데 진짜 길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하고 마스카라 찹찹찹찹 해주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얘는 표현 자체가 깃털같이 가벼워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얘도 아마 몇 개를 쟁여놨을 텐데 제가 여기 이렇게 큰 버전도 나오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따로 두 개 더 쟁여놓고 아 요것도 추천해요. 근데 얘는 no glue가 아니어가지고 이런 디자인도 제가 잘 쓰고 있고 이런 거는 보통 영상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테무에서 샀거든요. 근데 이거랑 올리오랑 디자인이 조금 비슷해요. 이런 쫑쫑쫑쫑 디자인이 비슷하지만 얘는 어쨌든 우선은 가닥 래쉬가 아니고 no glue가 아니에요. 그래서 손이 저는 잘 안 가더라고요. 디자인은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하나짜리가 통으로 여기 이렇게 굴곡에 붙여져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부채가 이렇게 돼 있다가 굴곡으로 이렇게 펼쳐지면은 간격이 더 넓어지겠죠? 이렇게? 근데 이거를 가닥으로 잘라가지고 붙이게 되면은 간격이 다시 쪼그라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뭘 말하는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결론적으로 이거를 올리오처럼 가닥으로 잘라가지고 여기에 내가 풀을 붙여서 이렇게 했을 때 지금의 이런 속눈썹 한 가닥 한 가닥의 간격에서 조금 더 좁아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간격이 더 좁아지면은 눈이 되게 답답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시죠? 이게 속눈썹도 일정 간격이 있어야지 예쁘지 너무 막 빼곡하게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붙여버리면 오히려 답답하고 눈이 좀 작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쉽게 못 쓰겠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가격대가 있지만 가닥으로 나오면서 이 간격을 그대로 내가 지금 보는 이 간격 그대로 유지가 되고 노글루라서 편하고 이 올리오 클리어를 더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있죠? 나는 속눈썹 붙이기에 쌉고수야. 그냥 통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딱 붙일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테무 쓰세요. 어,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게 가닥으로 자르지 않고 이 통으로 그대로 쓰면은 어쨌든 이 눈에 굴곡이 있어가지고 이 간격도 유지가 되면서 글루 쓰는 것쯤이야. 이 가격의 저렴함을 생각하면은 글루는 저는 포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거를 썼거든요. 지금 막 쓰던 게 있고 세게, 새 거가 있고 해가지고 오늘은 코링코 톡톡가라 노글루 속눈썹 체리콕 요거를 썼어요. 요런 디자인을 썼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제일 추천한 거는 올리오의 클리어, 그리고 깜빡 속눈썹의 토니랑 이브 요렇게 추천을 합니다. 아, 여기를 못 치우겠어요, 지금. 다음 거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아, 그리고 요즘에 제가 빠진 섀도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번 올영 세일 전에 해가지고 한번 신상 완전 대란이 났던 적이 있잖아요. 그때 사놓은 신상을 제가 아직도 다 테스트를 못 끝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우연히 제가 중국 섀도우 하나를 샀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를 제가 몇 년 전에 보고 살까 말까 하다 그냥 패스를 했는데 우연히 최근에 다른 릴스에서 보고 아, 그때 이게 이거구나 하고 샀거든요. 결국에는. 아마 조금 중국 쪽 화장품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레드챔버 씨피 삼공삼 이렇게 싱글 섀도우가 생겼고 되게 엄청 견고해요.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딱 붙거든요. 그리고 싱글 섀도우인데 거울도 있고요. 요런 색감이에요. 금펄이 사르르한 게 진짜 예쁘고 따뜻한 핑크 같으면서도 모브기가 살짝 있는데 금펄이 콕콕콕 차르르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얘가 굳이 따지자면 젤리 타입이거든요. 근데 젤리인데 거의 파우더 타입에 가까운 젤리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슥슥슥 해줄 때도 있고요. 그냥 브러쉬 있죠? 일반 우리가 쓰는 이런 브러쉬 있잖아요. 이런 브러쉬로 눈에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도 될 만큼 파우더에 가까운 거의 파우더인 그런 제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거 하나 쓰고 끝에 음영 조금 더 넣어주고 속눈썹 붙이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한국 세일할 때 많이 샀던 게 투쿠 그 섀도우 사 구짜리 있잖아요. 그거 두 개? 요거랑 요거 진짜 잘 쓰고 있고 얘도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daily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샥샥샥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뭘 쓸까 이렇게 찾으면서 내 손은 이미 이걸로 베이스를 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거를 메인으로 쓰고 나서 따뜻한 느낌으로는 이런 걸로 음영을 더 넣어주고 뭐 펄 조금 더 올려주고 뭐 애교살은 이런 걸로 한다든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추천템 요렇게거든요. 근데 왜 얘는 새 거냐? 너무 예뻐서 이번 명절에 친언니한테 뺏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다시 했고요. 하나 또 분명히 무슨 누디한 색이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차이티, 번트 시엔나, 로즈도즈 이렇게 있거든요. 코코 뭐가 있었는데 없어진 것 같아요. 어쨌든 진짜 얘네는 그냥 아무거나 제가 들고 다니면서 쓸 정도로 너무 예쁘고요. 꾸덕하지만 답답하지 않은 립글로즈 느낌? 근데 또 발색이 진짜 잘 되고 이, 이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진짜 이 광택과 주름을 싹 메워주는 이 매끈함. 근데 색까지 내 취저야 완전히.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완벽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은 이 쇠 있죠? 이게 뭐 블렌딩이 되거나 그라데이션이 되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 짜서 입술에 올린 다음에 손으로 블렌딩을 해줘야 한다. 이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이 제형, 광택, 도톰함, 입술 주름 메워줌 이게 너무 완벽하고 색까지 완전 제 취저를 때려 박아가지고 진짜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도톰한 광택에 비해서 답답함이 진짜 없어요. 여러분 꼭 이 컬러 아니어도 되거든요. 여러분이 원하는 컬러, 이거 색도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색만 골라서 사보세요. 진짜 제형이 너무 완벽해요. 어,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짧게 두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가방 너무 마음에 들잖아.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이게 이렇게 굉장히 큰 가방이거든요. 근데 앞에 이런 버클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빠르게 설명할게요. reversible이어가지고 안에 호피가 있지만 저는 솔직히 호피는 잘 안 쓰고요. 너무 세가지고 잘 안 쓰고 이렇게 그냥 올 가을 트렌드 뭐예요, 여러분? 올리브랑 브라운. 근데 또 스웨이드 소재잖아요. 이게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 잘못 보여. 너무 너무 완벽하고 이거 끈 조절 완벽해. 그리고 앞에 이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주머니 있고 안주머니 있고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뭐 가방 좀 무거운 거 넣어도 이거 모양이 흐트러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물론 있어요. 여기 만약에 중간에만 무거운 거 넣으면 이렇게 조금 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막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가방을 아주 아주 잘 들고 다니고 있고요. 어 근데 저 목소리가 많이 좋아져서 여러분 조만간 뭐 하울 같은 거 찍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진짜 마지막 제가 목걸이를 하나 샀거든요. 롱한 목걸이가 또 요즘에 유행이어가지고 몇 개 갖고 싶길래 샀는데 그중에서 진짜 이게 활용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저 이거 골드 색상으로도 살까 봐요.
이런 모양이거든요. 어, 지금 마이크 때문에 약간 불안하지만 이런 식으로 목걸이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 또 아, 나 진짜 어떡하냐. 여러분 아시죠? 이런 티 입고 이렇게 올리브색 이런 거 많이 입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딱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런 목걸이 긴 거를 몇 개를 샀거든요. 진짜 이것만 하고 다녀요. 너무 예뻐요. 와 여러분 저 진짜 지금 머리도 다 풀리고요. 입술도 완전 입술 풀린 김에 이거를 바를게요. 이거를 조금 바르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랜만에 이렇게 말 많은 거를 찍어가지고 지금 약간 편집이 막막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좋아요. 저 진짜 페이보릿 너무너무 찍고 싶었거든요. 사실 목소리 때문에 이틀을 찍으려고 했지만 하루 만에 오늘 어떻게 이게 끝내버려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짝짝짝짝짝. 어쨌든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특히나 여러분 더욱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